자, 백구십이 페이지. 자, 기출지문 삼십사 번입니다. 일 번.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 시장. 요 나오면 항상 이렇게 오장은 이렇게 처리할까요? 누구 없다? 군수 없다. 관할구에 대해서 자, 도시 주관경 정비 기본계획 이하 뭐라 부른다? 기본계획을 자, 몇 년 단위 수립했죠? 십 년. 이번에 작성 기준, 작성 방법, 기준 하면 누가 정했죠? 국자. 그래서 얘들이 기준을 빼보고 방법 가지고 문제 냈잖아요. 방법해도 누구? 국자. 자, 삼 번은 타당성 검토입니다. 타당성 검토 몇 년? 오 년. 삼 번 별표. 하기도 민망하지만 해놓으세요. 그래도. 재검토 몇 년? 오 년. 자주 나와요. 답으로. 자, 사 번. 사 번도 별표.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대도시가 아닌 시. 대도시는 도지사와 맞짱이죠. 이 사람이 통제받을 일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 번이죠. 자, 오 번 별표입니다. 육 번 별표하시고 오 번, 육 번까지. 여러분 기본계획 수립할 때 며칠 성공남? 십사 일. 요걸 무엇과 구별하시냐면 삼십 일은 정비계획, 재개발계획, 재건축계획은 며칠 성공남? 삼십 일. 여기 세입자 포함 기억나시죠? 기본계획은 십사 일. 요거 구별하세요. 추상적일 때는 십사 일, 구체적일 때는 삼십 일. 두 개 구별하셔야 돼요. 이거 맨날 헷갈릴 거예요. 기본계획은 십사 일, 정비계획은 삼십 일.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밀도계획 있죠. 밀도계획. 정비 기본계획에 포함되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주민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사회복지시설 설치계획이 포함되더라. 어디에요? 기본계획. 예. 밀도계획 들어간 거 알으시고. 자, 칠 번은, 칠 번은요. 이렇게 기억합시다. 요 생활권 보이죠? 생활권. 다 빨리 가요. 생활권. 예정, 단계, 생략할 수 있다. 생활권 하면 범위가 정해져 있죠. 예정구역을 생략하고 그 다음에 순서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생활권 그러면 예정 단계 생략할 수 있다. 생활권 그러면 뭐 생략해요? 예정 단계 생략. 생활권 그러면 뭐라고요? 예정 단계 생략. 자, 팔 번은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이 정비 기본계획을 수립하면 도지사 승인받아야 되죠. 받아야 돼. 가만히 있어. 다 외우지 말고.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은 정비 기본계획 수립하면 누구의 승인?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그런데 뭐가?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은 추진 순서 정하는 거죠. 날짜 변경하는 것은 경미한 걸로 봐서 승인을 받지 아니할 수 있다. 답만 외우지 마시라고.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은 도지사 승인 받는 거예요. 그런데 자, 정비사업 추진 순서를 변경하는 것은 경미한 걸로 봐서 승인을 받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러니까 논점은 여기였죠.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변경이었죠. 아셨죠? 예. 자, 그 다음에 구 번 별표하시고요. 구 번 시장입니다. 오 장은 기본계획 수립 변경하면 누구한테 보고해요? 도지사요? 국장이요? 국토교통부 장관. 이 사람은 방침 정하고 기준 정하고 보고받고. 아셨죠? 예. 자, 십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우리가 배운 적이 없는 내용이에요. 아니요, 다 배운 내용이에요. 배운 적이 없는데 배운 내용이에요. 뭐냐면 용어정의 가지고 개념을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을 찾는 거예요. 정비계획 무슨 지역이요? 입안 대상 지역. 아, 뭐 기본서에나 있는 이야기요. 근데 용어정의만 가지고 찾아보세요. 예? 자, 정비 기반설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정비 기반설이 뭐라고요? 현저하게 부족하죠? 열악이요? 극히 열악이요? 누구예요? 주거환경 개선사. 철거민이 오십 세 이상으로 규모로 정착한 지역입니다. 누가요? 철거민. 잠깐 누가요? 철거민들이 정착했어요. 이거 달동네죠? 이게 뭐예요? 주거환경 개선. 아, 이렇게 판단해내는 능력들을 차근차근 키워가시면 돼요. 앞으로도 입안 대상 지역 안 가르칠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아셨나요? 자, 십이 번 키워드는 뭐냐면 도시 기능 회복입니다. 뭐라고요? 상업지역, 공업지역에서 도시 기능을 회복하고 상권 활성화 누구예요? 재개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단어가. 됐나요? 자, 십삼 번은요. 보존하고 정비하고 개량합니다. 주거환경, 주거환경의 보존, 정비, 개량 뭐? 주거환경 개선사. 자력 개량 방식이죠? 십사 번은, 십사 번은 노후불량 건축수가 전체 건축수의 삼분의 이 이상인 지역으로서 정비 기반설 정비에 따라 토지가 대지로서 효용을 다할 수 없게 되거나 과소 토지로 해서 도시 환경을 개선한다. 뭘 개선해요? 무슨 환경? 도시? 도시 환경이 뭐예요? 재개발. 도시 기능 회복하잖아요. 그러니까 도시 환경을 정비하는 것은 누구예요? 재개발. 도시 환경을 정비하는 것은 뭐라고요? 재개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십오 번 별표하시고요. 자, 정비 기본계획을 생략하는 겁니다. 뭐 생략하는 거예요? 정비 기본계획. 경미에서 정비 기본계획에서 자, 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나 협의나 승인 같은 것을 공람 절차를 생략하는 거예요. 공람이나 승인이나 협의 심의를 생략하는 건데 사업계획 기간을 뭐 돼요? 단축. 자, 여기 정비 기반설 규모를 뭐예요? 확대.
면적 몇 프로 미만의 축소요? 십 퍼센트. 공동이용시설, 주민운동시설, 사회복지시설, 이건 좋은 일이니까 변경하면 다 경미한 걸로 봐요. 그래서 승인을 거치지, 심의를 거치지 않습니다. 근데 특이한 거, 정비 기반시설 뭐 나왔어요? 규모 확대. 여기 형광펜. 십오 번 정비 기반시설 규모를 뭐하고 있어요? 확대. 잠깐만요. 확대면 경미예요, 안 경미예요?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 면적을 확대하면 안 경미 맞습니다. 여기는 수식어를 잘 읽으세요. 뭘 확대해요? 정비 기반시설. 도로를 확대하나요? 공원을 확대하나요? 도로나 공원을 확대하나요? 나한테 좋은 일, 나쁜 일. 그래서 경미로 보는 거예요. 도로나 공원을 확대하는 것은 우리한테 좋은 일이죠. 그래서 요건 확대가 경미예요. 근데 면적 확대요? 기반설 규모 확대요? 키워드는 이거죠. 정비 기반설이죠. 아주 특이한 구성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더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런 것도 나와요. 건폐율 용적률 이십 퍼센트 미만의 변경. 몇 프로 미만의 변경이요? 이십 퍼센트. 건폐율 용적률 이십 퍼센트 미만의 변경도 나오고 하니까 한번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이 기본계획 내용 중 정비사업의 계획기간을 단축했습니다. 기간을 뭐 했어요? 단축. 경미인가요? 그럼 승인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습니다. 승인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자, 십칠 번 별표. 이것도 경미한 걸로 봐서 자, 승인 안 받고 의견 청취 안 하는 겁니다. 자, 사회복지시설이나 주민문화시설은 좋은 일하는 거죠. 이런 거 변경하면 경미. 자, 여기는 키워드가 뭐냐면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예정구역에 구체적으로 명시됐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명시된 예정구역이에요. 자, 뭐라고요? 구체적으로 명시된 예정구역. 재건축 예정구역인데 롯데캐슬 아파트 이렇게 돼 있어요. 어디라고 딱 특정돼서 무슨 아파트하고. 그러니까 예정구역이 구체적으로 명시되면 몇 메타 미만의, 얼마 미만의 변경? 이십 퍼센트. 건평용적률 얼마 미만의 변경? 이십 퍼센트. 심지어 정비사업 시행을 위해서 필요한 재원조달 변경. 뭐 변경하는 거야? 재원조달. 전부 다 경미한 걸로 봐서 자, 승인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 십오 번, 십칠 번 경미사항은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시험 문제 나올 때는요, 그리 문제가 안 됐어요. 요게 이십오 퍼센트 하고 나와버렸어요. 우리가 경미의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본 적이 없어서 다 편하게 찍긴 찍었어요. 근데 실제로는 특이하게 예정구역이 구체적으로 명시됐을 때는 면적은 원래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예정구역이 구체적으로 명시됐으면 얼마? 이십 퍼센트. 건평균 얼마? 이십 퍼센트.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은 안전진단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안전진단은 재개발 이야기요, 재건축 이야기요? 재건축이죠. 재건축. 정비계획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 재건축 사업에서 안전진단합니다. 무슨 사업이요? 재건축. 십구 번 별표하시고 안전한 요청하면 몇 분의 몇 이상의 동의? 십분의 일. 이십 번 별표하시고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까지 별표. 이십 번의 키워드는 자세불량이죠. 진입도로 등 기반 설치에서 불가피하게 정비구역에 포함되어서 누가 인정하면 입안권자. 진입도로 빨리 생각하시면 돼요. 에? 안전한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이십일 번은 사용금지가 필요한가요? 그러면 제외할 수 있다. 이십이 번은 천재지변인가요? 안전한 대상이다. 제외할 수 있다. 그때 누가 인정해야 돼요? 입안권자. 누구요? 입안권자. 이십삼 번 안전한 요청이 있으면 요청으로부터 실시 여부 결정 통보는 며칠? 삼십 일. 실시 여부 결정 통보는 며칠이에요? 삼십 일. 이십사 번 정비계획 입안권자는 안전진단 결과 보고서입니다. 결과 보고서는 서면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에게 제출합니다. 이건 보고예요? 보고 서면이에요? 보고서 제출이죠. 보고가 아니에요. 서면 제출이에요. 상급자에게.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에게. 이십오 번 별표. 안전진단 기관이 누가 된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국토안전관리원에 안전진단할 수 있다. 이들이 안전할 수 있다. 이십육 번 문장의 주어가 누구죠? 시도지사. 국토안전관리원에 D등급 나왔죠? 그럼 적정성 검토를 뭐 할 수 있다? 의뢰할 수 있다. 요청이요? 의뢰요? 의뢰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십칠 번 별표. 안전한 비용은 그 요청한 자에게 부담하게 할 수 있다. 부담하게 할 수 있다. 이십팔 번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정비구역에 진입로 설치서 필요하며 불가피한 경우에 진입로 지역과 그 인접지역을 포함하여 정비구역 지정할 수 있다. 자, 건축선 나왔어요. 뭐라고요? 구체성을 띠고 있나요? 그러면 정비계획 내용이에요? 정비기본계획 내용이에요? 정비계획에 포함되어야 되죠? 어디요? 정비계획. 밀도계획은 정비기본계획. 삼십 번. 자, 문장의 주어가 누구죠?
정비구역 지정을 위하여 직접 정비계획 위반할 때 건축물 소유 현황, 주민 및 산업 현황, 토지 및 건축물의 가격, 정비구역 및 주변지역 교통상황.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중에서 뭘 확인해야 될까요? 시장군수는 정비사업의 사업시행계획, 사업시행 방법에 대한 주민의 의견을 조사 확인해야 된다. 자, 이게 이 번이 틀렸거든요. 이게 오지선다로 나왔어요. 시장군수가 조사 확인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답이 요, 요거였는데 왜 틀렸을까요? 예, 레벨 자체가 안 맞아요. 이런 내용도 없을 뿐더러 문제가 그러니까 이것은 가르치는 내용은 원래 아니에요. 시장 군수면 중앙이요, 지방이요? 그러면 레벨도 지방 행정기관이 돼야겠죠? 중앙이면 돼, 안 돼? 근데 이건 지방에서 맞는 것도 아니에요. 행정기관의 의견 듣는 것은 없어요. 주민 의견 조사 확인하지. 이런 건 없었어요. 레벨이 안 맞아서 그냥 문제를 몰라도 답을 찾는 문제. 아, 그런 거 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정비계획에는 사업명칭, 구역 면적, 공동이용 설치계획, 정비사업 시행 예정 시기 이런 게 포함되어야 한다. 이렇게 됐고요. 자, 삼십이 번 건축법에 따른 건축물의 용도 변경, 공유수면 매립, 토지분할, 종목의 벌채, 식재는 허가를 받아야 한다. 허가사항 맞죠? 삼십삼 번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허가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삼십사 번, 삼십사 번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탈곡장, 비닐하우스, 종묘 배양장 허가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삼십오 번 별표 관상용 종목의 임식전 허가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습니다. 근데 그걸 어디다 심으면 경작제 임식점 허가를 받아야 한다. 꼭 선 좀 그어서 구별해서 읽어주세요. 삼십육 번 가설건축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자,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몇 달 이상 쌓으면 허가받죠? 한 달. 몇 달이요? 한 달. 삼십칠 번 허가 내줄 때 시행자 있으면 시행자 의견을 들어야 한다. 삼십팔 번 기본 절차가 허가죠. 그럼 변경도 뭘 받아야 돼요? 허가. 신고 이렇게 내니까 허가 받아야 되죠. 자, 삼십구 번 기득권 보호입니다. 자, 이미 뭘 했어요? 착수. 정비구역 지정구역부터 며칠 내 신고하고 계속할 수 있다. 삼십 일. 여기는 며칠이요? 삼십 일. 사십 번 여기서 허가받으면 국토계획법에 개발에 허가받은 것으로 본다.
자, 사십일 번 별표, 사십이 번 별표. 자, 이제 문제 푸는 요령 대입해 보세요. 여기 해제 해야 한다. 여기도 뭐예요? 해제. 그럼 사십일 번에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안 보이면 몇 년? 삼 년. 사십이 번은 자, 재개발 사업에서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추진위원회 보이면 몇 년? 이 년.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추진위원회 보이면 이 년, 안 보이면 삼 년. 그럼 사십삼 번 볼까요? 사십삼 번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몇 년? 이 년. 사십사 번 보세요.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럼 몇 년? 삼 년. 이렇게 풀라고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자, 사십오 번 별표. 사십오 번에 키워드 찾으세요. 토지 소유자 아니라니까. 잠깐만. 그럼 이거, 이거 어떻게 풀 거야? 사십이 번 어떻게 풀 거야? 여기 토지 소유자 있어, 없어? 그럼 이것도 오 년이네? 토지 등 소유자가 못하는 거 시행. 키워드는 토지 소유자의 뭐예요? 시행이. 토지 등 소유자가 키워드가 아니란 거예요. 토지 소유자가 못하는 사업 시행. 그럼 뒤에 뭐가 나올까요? 재개발. 몇 인 미만일 때 이야기죠? 이십 인 미만일 때. 그때는 몇 년? 오 년. 사십육 번 별표. 정비구역에서는 주택법에 따른 지역주택조합원을 모집해서는, 모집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칠 페이지 갈까요? 아, 여기, 거기 백팔십오 페이지 요 문제 풀어줄 때 쳐보세요. 삼십팔 번 문제 풀어줄 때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쳤나 봐. 소멸한다, 끝나는 때. 예? 아, 답은 이거예요. 예? 소멸한다 뭐요? 끝나는 때. 다음 날이 끝나는 때, 끝나는 때. 근데 해설하면서 그냥 끝나는 때 소멸한다고 이렇게 끝내버리고 동그라미를 이 번에 쳤다고 그러더라고. 그 정도는 알아서 판단해 주세요. 예? 그 밑에 밑에 문제에서 똑같은 문제 또 풀어줬거든. 하여튼 제가 잘못한 거니까 빨리 수정해야 돼서. 예. 뭐요? 끝나는 때 소멸입니다. 아셨죠? 다음 날이 끝나는 때, 끝나는 때.